대한민국 대표 생활가전 브랜드 쿠쿠 미주 법인이 3일 LA한인타운에 쿠쿠 브랜드 스토어 LA직영 1호점을 오픈했습니다. 쿠쿠 미주 법인은 이날 LA한인타운 올림픽과 카탈리나 길에 위치한 쿠쿠 브랜드 스토어 LA 직영점을 한인사회 각계 인사의 환대 속에 화려한 오픈식을 가졌습니다.
저희 쿠쿠 LA 직영점 1호점이고요. 고객들께서 가장 빠르게 쿠쿠의 전 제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는 브랜드 스토어입니다. 제품뿐만 아니라 서비스에 대한 제공도 예정하고 있고요. 가장 빠르고 신속하게 고객들과 만나 뵙게 더 큰 노력을 하겠습니다.
쿠쿠 LA 직영점은 앞으로 대표 제품인 밥솥은 물론 정수기, 에어올 공기청정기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는 물론 수리, 렌탈 등 다양한 서비스로 교민사회에 녹아들 예정입니다.
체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밥솥뿐만 아니라 체험이 필요한 정수기나 마사지 체어 등과 같은 제품을 직접 고객들께서 체험하실 수 있으십니다.
특히 지난해 새롭게 선보인 3D, 4D 안마의자와 트윈팬 펫 드라이룸으로 미주시장 공략 거점 선봉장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직영점 오픈하면 가장 처음 소개되는 제품은 펫드라이라는 제품이고요. 요즘에 펫이 가족과 거의 비슷한 반려견으로 키우고 계시기 때문에 그 반려견들에게도 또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펫드라이라는 제품을 저희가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매장 내에서의 마케팅 홍보 활동뿐만 아니라 외부적으로도 더 큰 홍보를 할 예정이고요. 또한 이 매장을 근간으로 더 많은 매장을 오픈해서 한인사회의 많은 분들과 만나 뵈는 장소를 마련하겠습니다.
쿠쿠 브랜드 스토어 LA 직영점은 앞으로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고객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2월 한 달간 LA 직영점을 방문하는 고객에게는 선착순으로 사은품 증정과 함께 렌탈 계약 시 특별 사은품을 제공합니다. LA에서 YTV 뉴스 김기윤입니다.